네, 일월 이십팔일에 한올바이오파마 관련해서 다올투자증권에서 리포트가 나온 게 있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리포트 원문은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읽어봐도 무슨 내용인지 알 수가 없어서 에이아이에 넣어서 해석을 해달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먼저 바, 바토클리맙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드 갑상선 암병증 임상이 이천이십육 년에 임상 삼 상 데이터가 나올 예정입니다. 만약 데이터가 좋지 않아 상업화가 어려워지면 파트너사 이뮤노반트가 권리를 반환할 수 있다는 우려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이 더 개선된 차세대 약물인 아이엠브이티 일사공이로 해당 적응증을 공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즉 구버전에서 신버전으로의 자연스러운 전환이 가능하다는 분석입니다. 이게 바토클리맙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리고 아이엠브이티 일사공이 이천이십육 년부터 시작되는 데이터 랠리. 이 리포트의 핵심이자 한올바이오파마의 진짜 몸값은 차세대 물질인 아이엠브이티 일사공이에 달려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류마티스 관절염, 그리고 이게 알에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씨엘이, 피부 홍반성 루푸스 임상 결과가 나옵니다. <clears throat> 특히 알에이 임상 결과가 당초 예상보다 일 년 앞당겨진 것이 호재입니다. 이천이십칠 년에서 이천이십팔 년에는 지디, 그레이브스병, 엠지, 중증 근무력증, 에스제이디, 쇼그렌 증후군 등의 데이터가 순차적으로 발표됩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이 약의 첫 유효성 데이터를 확인하는 시기이므로 주가가 크게 출렁일 수 있는 중요한 해입니다. 엄청난 시장 잠재력을 지닌 지디의 가치. 그레이브스병을 지칭하는 게 지디라는 약어인 것 같습니다. 지디 시장. 현재 치료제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 시장의 규모는 기존 주력 타겟인 엠지 중증 근무력증보다 열다섯 배나 큽니다. 목표 매출은 어, 이 시장의 first in class 세계 최초 신약으로 진입할 경우에 이 병 하나에만 연간 최대 매출 약 십조 원 이상을 기대할 수 있는 파격적인 전망입니다.
그래서 현재 적정 주가는 육 점 사만 원입니다. 바토클리맙의 일본 기술 수출을 가정한 보수적인 가치입니다. 그리고 이십육 년에 알에이와 이십칠 년 지디의 긍정적인 임상 데이터가 발표될 경우 기업 가치가 재평가되어지는 주가는 팔 점 사만 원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한 줄로 요약하면 이천이십육 년 류마티스 관절염 알에이 임상 데이터를 시작으로 시장 규모가 열다섯 배 큰 그레이브스병 지디까지 성공한다면 주가는 팔 점 사만 원까지 갈 수 있다라는 내용의 리포트입니다. 여기 리포트에 차세대 자가면역 치료제로서의 잠재력 확인이라는 문구가 있어서 자가면역 치료제가 뭔지 한번 물어봤습니다. 이렇게 설명이 나옵니다. 자가면역 치료제는 우리 몸을 보호해야 할 면역세포가 오히려 우리 자신의 신체 조직을 공격하는 어, 질환을 치료하기 위한 약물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면역 시스템의 오작동을 바로잡거나 과도한 공격성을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자가면역 질환이란 정상적인 면역 체계는 외부에서 침입한 바이러스나 세균을 공격합니다. 하지만 자가면역 질환이 생기면 면역세포가 내 몸의 장기나 조직을 적으로 오해해서 염증을 일으키고 파괴합니다. 이런 질병의 예로는 류마티스 관절염 알에이라고 하고요. 면역세포가 관절 마디를 공격하는 질, 질환이고, 그레이브스병은 지디, 면역계가 갑상선을 자극해서 호르몬 과다 분비를 유발합니다. 중증 근무력증은 엠지, 근육과 신경 사이의 신호 전달을 방해합니다. 치료제의 원리와 역할. 자가면역 치료제는 이러한 비정상적인 면역 반응을 억제하는 방식으로 작용합니다. 에프씨알엔 억제제, 한올바이오파마의 방식. 혈액 내에서 자가 항체, 내 몸을 공격하는 항체를 분해하여 수치를 낮추는 방식입니다. 바토클리맙과 아이엠브이티 일사공이가 이 기전을 사용 중입니다. 면역 억제, 과도하게 활성화된 면역세포의 활동을 잠재워 염증 반응을 줄입니다. 근본 치료로는 어, 리포트에서 언급된 것처럼 기존에는 근본적인 치료제가 부족해서 증상 완화 위주로 처방되었으나 최근에 특정 타겟을 정밀 타격하는 신약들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시장 규모는 그레이브스병 같은 경우 기존 치료제가 부족해서 신약이 개발될 경우 단일 질환만 연간 십조 원, 약 팔십억 달러 이상의 매출을 기대할 만큼 잠재력이 큽니다. 미충족 수요로는 류마티스 관절염처럼 기존 치료제에 반응하지 않는 환자들을 위한 새로운 대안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이렇게 되었네요. 여기 바토클리맙이랑 아이메로프로바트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바토클리맙은 한올바이오파마가 개발하여 글로벌 파트너사에 기술 수출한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 후보 물질입니다. 우리 몸의 면역 체계가 자기 자신을 공격할 때 생성되는 자가 항체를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주요 특징은 작용 원리는 면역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에프씨알엔을 억제하는 어, 에프씨알엔 억제제라는 계열의 약물입니다. 바토클리맙이 에프씨알엔 억제제라는 말입니다. 항체 재활용 차단. 원래 우리 몸의 에프씨알엔이라는 수용체는 항체가 수명을 다해 파괴되지 않도록 보호하고 재활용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가항체 제거. 바, 바토클리맙은 이 에프씨알엔을 선점하여 내 몸을 공격하는 나쁜 항체가 재활용되지 못하게 하고 몸 밖으로 빠르게 배출되도록 유도합니다. 리포트 내용에 따르면 바토클리맙은 현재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테드, 갑상선 암병증. 현재 임상 삼 상이 진행 중이며 이천이십육 년에 그 결과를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만약 바토클리맙의 임상 데이터가 기대에 못 미칠 경우 권리가 반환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회사는 이미 이를 보완하고 부작용을 줄인 차세대 약물인 아이엠브이티 일사공이로 환자군을 확장하려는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는 환자가 병원을 직접 방문하지 않고 집에서 스스로 주하, 주사할 수 있는 피하 주사 방식으로 편의성을 목표로 개발되었습니다. 그리고 중증 근무력증, 갑상선 암병증 등 기존에 마땅한 치료제가 없던 희귀 자가 면역질환 환자들에게 새로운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요약하면 바토클리맙은 내 몸을 공격하는 나쁜 항체를 청소해주는 약이고 현재 임상 최종 단계에서 그 효능을 입증받는 과정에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아이메로프루바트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이메로프루바트는 한올바이오파마가 개발하여 기술 수출한 차세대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 후보 물질로 코드명 아이엠브이티 일사공이로 더 잘 알려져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바토클리맙의 단점을 보완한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이해하시면 쉽습니다. 주요 특징으로는 부작용 개선 그리고 안정성 확보가 있습니다. 바, 바토클리맙은 항체를 낮추는 효과는 좋지만 몸에 필요한 단백질인 알부민 수치를 낮추거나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는 부작용이 일부 보고되었습니다. 아이메로프루바트는 임상 일상에서 바토클리맙과 유사한 강력한 항체 감소 효과를 보이면서도 알부민과 콜레스테롤 수치에는 거의 영향을 주지 않는 우수한 안정성을 입증했습니다. 주요 적응증 및 임상 일정입니다. 현재 총 여섯 개 자가 면역 질환을 대상으로 임상이 진행 중이며 한올바이오파마의 미래 가치를 결정할 핵심 파이프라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예정된 것은 난치성 류마티스 관절염 및 피부 홍반성 루푸스의 임상 결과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도에는 그레이브스병, 중증 근무력증 등의 주요 임상 결과가 순차적으로 공개될 예정입니다. 기타 질환으로는 쇼그렌 증후군, 만성염증성 탈수, 초성 다발성 신경병증 등에서도 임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의 평가는 파트너사인 이뮤노반트는 최근 바토클리맙보다 안정성이 높은 아이메로프루바트 개발에 더 집중하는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가치로는 특히 그레이브스병 시장에서는 계열 내 최초 first in class 약물이 될 가능성이 높아 성공 시 한올바이오파마의 기업 가치를 크게 점프시킬 다크호스로 평가받습니다. 한 줄로 요약하면 아이메로프루바트는 바토클리맙의 효과는 유지하되 부작용은 줄인 더 안전하고 똑똑한 치료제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쏟아질 임상 데이터들이 주가 향방의 핵심 열쇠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예, 뒤에는 뭐 이제 valuation 하는 내용들이 있고, 제가 valuation은 할 줄 모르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도록 하고, 아이엠브이티 일사공이 신약 가치가 삼조 육천구백십억 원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 기억에는 오늘 시총이 한 이 점 오조 정도 됐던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저 약이 잘 되면 좀 많이 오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저녁에도 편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